우리나라에는 그 수많은 이단들이 있고 그 이단의 종파들이 있고, 그리고 각 이단 종파에는 수십만 또는 수백만의 그 사람들이 이렇게 미혹되어서 그걸 추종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단에 빠져 있다는 그 사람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던 그런 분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이제 기존 교회나 또는 목회자를 탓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교회가 교인 관리를 좀 더 잘 했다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나 이단에 빠지지는 않았을 텐데, 목회자가 좀 더 성경을 잘 가르쳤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이단에 미혹되지는 않았을 텐데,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뭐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이 성경에 사도 바울쯤 되는 이런 큰 사도가 직접 목회를 하고 이렇게 잘 케어를 한다면, 그러면 거기에 속한 사람들은 좀 더 나을 수 있을까요? 수많은 교회를 그야말로 직접 세웠고 심지어 성경의 저자이기까지 한 사람이니, 이런 사람이 목회하는 교회라면 이단이 틈탈 일도 없겠다 싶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돌보는 그런 교회의 교인이라 할지라도 이단들에게 똑같이 미혹되었고, 그리고 이단에 미혹되었기 때문에 바울의 마음을 근심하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요, 이단들이 이 행태라고 할까요? 교회에 접근하고 교회에서 교인들을 빼돌리고 이렇게 하는 게 오늘날하고 어쩌면 이렇게 똑같나 싶을 정도라고 느껴지실 겁니다. 어쩌면요, 이단들이 하고 있는 모든 이 행위들은요, 초대교회 때부터 유구한 전통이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단들은 어떻게 교회에 접근하고 교인들을 어떻게 자기들의 그런 먹이로 삼는가, 세 가지로 우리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기존 교회를 교인으로 하여금 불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 성경 공부에 들어가게 되면요, 그들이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은 이겁니다. 목회자가 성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 나쁜 짓을 했다더라. 목사가 교인한테 관심이 없다, 연락도 안 온다, 뭐 이런 거. 교회가 뭐 분란이 일어난 그런 교회의 모습들, 어떤 교회는 이렇게 분란이 나가지고 교인들이 시험에 들고, 그것도 누구는 또 돈 빌리고 안 갚았다는 이야기들, 이런 온갖 이야기들을 막 하면서 교회를 자꾸 불신하게 만듭니다. 내가 속해 있는 교회에 대해서 내가 왜 이런 교회를 다니고 있지라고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든다는 거죠. 특히나 이 목회자와 교인의 신뢰관계를 무너뜨리는 것이 이단들의 최우선 전략입니다. 이걸 성경에서 여러분 이간질한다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 이간질의 가장 이간질한다라는 표현이 가장 제대로 많이 쓰이는 곳이 이 목회자, 말씀 전하는 사역자와 성도의 관계를 틀어놓는 거예요. 이 일을 사도 바울도 당했습니다. 1절 말씀 보시면요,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라고 하죠. 이게 내가 어리석은 걸 용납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이 나온 게 이단에 미혹된 고린도 사람들이 바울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렇게 취급했다는 거죠. 여러분, 과연 바울 사도가 어리석은 사람인가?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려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2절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그리스도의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에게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들을 그리스도께 합당한 성도로 세우려고 바울 자신이 직접 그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기도 했고요. 사람들을 파송해서 자기가 그곳에 없을 때는 좋은 목회자들을 파송해서 그 교회를 지도하기도 했습니다. 필요할 때는 이렇게 편지로서 교제했죠. 그러나 이 아담 때로부터 시작된 이 인간의 죄성이라는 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도 고스란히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3절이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부패할까? 여기서 말하는 이 부패란 어떤 상황인가? 4절 보시면요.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않은 무엇을요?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어떻게 한다고요? 잘 용납하는구나 그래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건 다름 아니라 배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버렸다는 뜻입니다. 영적으로는 망한 거예요. 이단에 빠지는 결과물이죠. 고린도 교인들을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영적으로 하나님과 완전히 떨어뜨려 버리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들은요, 교인들로 하여금 바울을 끊임없이 의심하게 만듭니다. 가장 중요한 주장은 이거예요. 바울은 사도가 아니라는 거죠. 사도라면 마땅히 예수님이 친히 택하신 예수님의 제자여야 되는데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 명단에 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사도들 보면 다들 언변이 막 뛰어난데 3,000명, 5,000명이 막 회심하는 그 사건에서 베드로가 설교했던 거 보세요. 근데 바울은요, 본인도 이렇게 인정하는 바이지만은 자기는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저렇게 말도 잘 못하는 사람이 무슨 사도냐, 이런 사람이 누구를 가르친다고 그러냐, 저런 사람한테 배우는 거 부끄럽지 않냐, 이렇게 이간질을 해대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이 이렇게 막 흔들릴 수 있을 만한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요, 바울이 뭐라고 반박하는지 보십시오. 5절, 나는 지극히 크다는 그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6절, 내가 비록 말에는 어떻다고요? 부족하나 지식에서는 그렇지 않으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지 않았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바울이 다른 사도들보다 부족함이 없다는 게 비록 뭐 언변이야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성경에 대한 또는 구원받는 진리에 대한 지식에 있어서는 부족하지 않다는 거죠. 그걸 다른 사람은 몰라도 뭐 어디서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거짓 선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은 뭐 어떨지 몰라도 바울에게 친히 가르침을 받았던, 오랜 시간 동안 교육을 받았던 고린도 교인들이라면 너희들이라면 알고 있지 않냐. 바울이 여러분 직접 전도해서 세운 교회고 그렇게 많은 시간 동안 바울과 함께 교류하면서 배운 사람들인데도 이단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간질하면은 금세 이렇게 마음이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 바울이 교인들을 위해서, 고린도 교인들을 위해서 호의를 베푼 일들까지도 바울에 대한 공격거리로 삼습니다. 7절 보시면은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어떻게 전했다고요? 값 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내가 죄를 지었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뭔가 억울함이 보이죠? 9절 말씀 보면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뭐가 부족했다고요? 비용이 부족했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다. 비용이 없었지만 그 비용을 너희에게서 충당하지 않았다고 얘기해요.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사례를 받지 않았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아직 믿음이 약한 고린도 교인들이 이 목회자가 또는 선교사가 와가지고 이들에게 사례를 받는 그 일 때문에 시험 들까 봐 걱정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어떠한 사례도 받지 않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도 사람인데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는 어떻게 생활을 했는가? 8절 보시면요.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았다고요. 그리고 다른 교회 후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9절 중반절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들을 보충하였습니다. 다른 여러 그 이전에 세워졌던 그런 다른 여러 교회들의 도움이 있었고 다른 형제들의 이런저런 도움 때문에 개인적인 어떤 후원과 도움 때문에 내가 이 사역을 이어갈 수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게 사례를 받지 않았는데 그것도 순전히 믿음이 어린 고린도 교인들을 위한 것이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으로 이단들은요, 바울을 공격했다는 겁니다. 야, 바울이 너희에게 후원을 받지 않아? 사례비를 받지 않아? 그거는 바울이 너희를 사랑하지 않아서 너희를 무시해서 너희의 지원을 받지 않고 있는 거야 라고 말하던 거예요. 웃기지 않습니까? 아니, 돈을 받아서 시험 들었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돈을 안 받았다고 시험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 참 그렇습니다. 목회하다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하면 한다고 뭐라 하고 안 하면 또 안 한다고 뭐라고 한다는 얘기를 참 목회 선배들한테 많이 들었는데 바울이 그런 거예요. 예. 바울이 얼마나 갑갑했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11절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누가 아신다고요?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예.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 사례를 안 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랬던 거다. 너희가 혹시 믿음이 다칠까 봐 내가 이렇게까지 했던 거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설명하고 이걸 어떻게 설득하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그저 하나님께 맡겨드릴 뿐이죠. 하나님, 이들의 마음을 좀 돌이켜 주십시오. 알게 해주십시오. 자, 이 이단들의 이간질이 여러분 확실히 고린도 교인들에게 통했던 걸 볼 수 있어요. 바울이 이렇게까지 답답해하는 걸 보십시오. 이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 확실하게 틈을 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단들의 다음 단계, 이 틈을 내고 나서 그 다음 단계는요, 이단 자신들을 이제 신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이 고린도 교인들이 이단들을 심지어 광명의 천사라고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지 않아. 우리는 너희를 무시하지 않아. 너희가 후원금 우리한테 주면 우리는 소중하게 받아서 쓸 거야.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빼앗습니다. 14절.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무엇으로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15절 넘어가면요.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무엇의 일꾼이요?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날에도요, 이단들은 자신들이 교회보다 더 도덕적인 우위에 있다는 식으로 광고를 참 많이 합니다. 어떤 이단은 뭐 대한적십자사에서 표창받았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요, 온갖 언론사에서 다 그 이단이 뭐 대한적십자사 표창 받았다는 이거를 막 올려놓은 게 보입니다. 예, 검색해 보면 진짜 웃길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또 다른 이단은요, 자원봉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영국 여왕에게 뭐 상을 받았다고 전국 자기네 그 이단 교회 대형 현수막을 붙여서 홍보하는 걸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게 자신들을 여러분 광명의 천사처럼 정말 선한 사람들처럼 세상에 보이게 만들려고 애를 쓴다는 거예요. 제가 뭐 이런 얘기를 하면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뭐 이단이라고 해도 뭐 선행하면 좋은 거 아니냐, 뭐 그들이 선행하는 것까지 뭐 이단이라고 해서 뭐라고 하냐, 그렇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그렇죠. 봉사활동이니 뭐 섬김이니 선행이니 이런 자체는 분명 좋은 겁니다. 많은 여러분, 이런 섬김이 그야말로 가면에 불과하다는 게 문제예요. 가면의 안쪽에는 영혼을 속이는 거짓의 영이 도사리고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마지막 다음 단계입니다. 11장 1절에서 여러분 이야기를 시작할 때 바울이 그랬죠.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스스로를 어리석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자기가 스스로 어리석다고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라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을 어리석은 자로 취급하니까 그래, 그럼 나를 어리석은 자로 인정하고 내 얘기 좀 들어봐라 말한 거거든요. 실제 그러면 누가 어리석은가? 이제 여기서 드러납니다. 바울을 어리석은 자로 취급했던 그 고린도 교인들이 오히려 어리석음에 빠져들었어요. 19절 보시면요. 너희는 그래, 너희는 뭐 어떤 자로서요? 나를 어리석은 자로 취급했던 너희는 지혜로운 자라는 거죠. 너희는 그래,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냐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반어법이에요. 너희가 지혜롭다라고 하는 이 말이 실상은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음에 빠져 있는지를 보여주는데, 그 다음 말씀 19절 보시면요. 누가 너희를 어떻게 삼는다고요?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어떻게 할지라도 뺨을 칠지라도.
여러분, 이단들이요, 뺨을 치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용납한다 그래요. 거기에 대해서 대항을 못한다 그래요. 여러분, 이 말 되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시면요, 결국은 다 이런 결말입니다. 자기 재산 다 뺏기고 심지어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고 그런 비인간적인 태도로 하는데도 전혀 대항을 못하는 거 많이 보잖아요. 예. 그렇게 잘못된 행동을 하는데, 나한테 그런 그 부당한 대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게 진짜면 어쩌지 이러고 있어요. 예. 사람이 이렇게 어리석어진다는 겁니다. 이단에 빠지고 나면요. 최근에 여러분 권남계 목사님 우리 그 영상들 많이 보셨잖아요. 그 모 이단에 넘어가서 어느 정도 단계 이상으로 올라가면 뭘 시킨다 그래요? 성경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이제 뇌를 바꿔놓고 나면은 그다음부터는 얼차려를 시킨다 그러죠. 엎드려 뻗쳐가지고 막 그냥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고 심지어는 몽둥이로 때리고 그래도 반항을 못한대잖아요. 모 이단에서는요, 자기네 신도들 많은 그 깊은 단계까지 들어간 신도들을 매춘업을 시킨다고 언론에 나왔더라고요. 이단에 빠져서 재산을 뺏기고 노동력을 착취당한 그런 사람들 얘기가요, 언론에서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광명의 천사, 막 선행으로 막 이렇게 광고하고 이러는 이단들의 그 가면의 이면이라는 거예요. 자신들의 선행을 그렇게 강조하고 이렇게 드러내는 이유는 자신들에게 있는 이 더러움을 감추기 위한 수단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단이라고 뭐 좋은 일 하는 것까지 뭐라 하냐, 이런 정도 수준으로 우리가 넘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바울은 너무나도 쉽게 이단에 빠지는 교인들에게 진짜 사역자는 어떤 사람인가를 또 보여주고 있어요. 온갖 선행을 앞세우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좋은 사람이다, 이런 걸 나타내고 자랑을 일삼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23절 이후에 보면요, 바울이 이들에게 말씀 전하려고 복음 전하려고 얼마나 숱한 고난을 당했는지를 고백하죠. 23절 하반절에 내가 수고를 죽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27절로 넘어가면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사도 바울이 이토록이나 고생하며 애쓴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전하기 위함이었다. 내 도덕적인 우월성을 너희에게 드러내고 자랑하려는 것도 아니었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자 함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영생을 얻으며 죄로부터 자유케 하려는 그 목적 하나 때문에 그렇게 해왔다는 거죠.
바울이 여러분 어떻게 세운 고린도 교회입니까? 그럼에도 이 교인들은 오히려 이단의 전략에 고스란히 넘어갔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라고 해도 이단이 작정하고 달려들면 이토록이나 허무하게 허물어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보셔서 알지만은 이단이 하는 일은 초대교회 때나 지금이나 사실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목회자와 교인의 사이를 이간질하고 자신을 광명의 천사로 속이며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고 마침내는 자기에게 속한 사람들을 착취합니다. 개인과 가정을 파탄내는 데까지 이릅니다. 권단계 목사님 신천지 강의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죠. 누가 이단에 빠지나요? 깨어있지 않으면 누구라도 이단에 빠진다는 겁니다. 네. 종종 그런 얘기를 합니다. 종말론주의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예수님 재림하실 때 깨어있지 않으면 깨어있어야 된다. 깨어있지 않으면 망한다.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하는데 여러분, 깨어있지 않으면 재림 때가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 영적으로 망하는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알고 지금 깨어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의 이런 전략들 모르는 바가 아닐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이단에 빠지는지 이 전략들 분명하게 알고 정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교회를 지켜나가면서 진리의 자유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광명의 천사를 가장한 이단들이 우리 성도들의 영혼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음을 우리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에 우리 모두가 깨어있게 하시옵고 말씀으로 온전히 무장하여 한 사람도 자기 영혼을 빼앗기지 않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의 능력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